안녕하십니까. 박동순 TV의 박동순입니다. 오늘은 성경 이야기 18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성경 이야기 17번째 이야기에서 아브라함이 자기 외아들 이삭을 위해서 고향 땅 하란에서 자기들 족속 중에 딸 중에서 리브가라는 여인을 이삭의 아내로 맞이해 오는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부터 25장부터 36장까지는 에서와 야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삭의 아들 에서와 야곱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24장까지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가 끝나고 창세기의 큰 세 번째 제목으로서 에서와 야곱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리하여 이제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했는데 그때 이삭의 나이가 40살이었습니다. 한참 동안 약 20년이라고 그럽니다. 20년 동안에 리브가가 임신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계속 하나님께 리브가에게 아이를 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께서 이삭의 기도를 들어서 들으시고 이것을 받아들여서 리브가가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사라가 임신하지 못했으므로 하나님에게 사라에게 아이를 달라고 기도한 것과 비슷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리브가가 임신을 했는데 이렇게 그 태 안에 두 아이가 있는 것이 두 아이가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쌍둥이가 있는 것이죠. 그때는 뭐 병원도 없고 한데 어떻게 쌍둥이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쌍둥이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쌍둥이가 태 안에서 서로 이제 싸움을 시작한 겁니다. 싸움을 하는 것이죠. 그 안에서 그랬더니 이제 리브가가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일이 이렇다면은 이제 두 아이가 태어서 싸우고 있는데 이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두 민족이 네 태 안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뱃속에서부터 갈라질 것이다. 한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강할 것이다. 형이 아우를 섬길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말하면은 먼저 나온 이렇게 형이 장자가 되고 그 장자가 큰 나라가 되고 그 장자가 큰 나라가 동생, 작은 나라의 섬김을 받는 것이 보통인데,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그 뒤에 나온 아이가 큰 사람이 되고 큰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리브가에게 얘기를 합니다. 드디어 이제 출산날이 되어서 리브가 출산을 했는데, 첫째 나온 아이가 몸이 빨갛고 이제 온몸에 털이 이렇게 붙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에서라고 했습니다. 에서라는 말에는 붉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둘째로 나온 아이는 먼저 나온 형의 발꿈치를 이렇게 잡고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라고 그랬는데, 야곱은 아마 그 뜻이 발꿈치를 잡다 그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서 두 사람이 이제 성인이 되었습니다. 에서는 사냥꾼이 되었습니다. 들판의 사나이가 돼가지고 자주 들판으로 산으로 가서 사냥을 해서 사냥해온 것을 아버지 이삭에게 요리를 해서 대접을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에서를 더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야곱은 성격이 조용한 사람이 되어서 장막에 머물러 있고, 그래서 어머니와 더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연스럽게 리브가는 형 에서보다는 야곱을 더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제 에서가 사냥 갔다가 오후 늦게가 되겠죠. 돌아와서 보니까 동생인 야곱이 죽을 끓이고 있는데 붉은 죽입니다. 아마 팥죽인지 붉은 죽을 이제 끓이고 있으니까 동생에게 나로 하여금 이 팥죽을 좀 마시게 하라 그랬더니, 야곱이 아주 똑똑한 사람이죠. 우리 역사 야곱의 쭉 얘기를 보면 그 사람은 사기성도 좀 있고 좀 이렇게 아주 똑똑한 사람이죠. 그래서 형 보고 그러면 형 나한테 장자권을 팔아라. 그랬더니 내가 배고파 죽을 지경인데 장자권이 무슨 소용이냐, 팥죽을 좀, 죽을 좀 달라. 그러니까 이제 야곱이 그 죽을 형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형에게 맹세를 시킵니다. 이 뜻은 다시는 이 팥죽 먹고 이 죽을 먹고 다시는 장자권 팔았으니까 달라고 얘기하지 마라, 이런 맹세를 이제 형에게 시켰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에서는 야곱이 주는 죽과 빵과 또 마실 것을 마시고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이 그림은 지금 뭘 지금 죽을 먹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바깥으로 나가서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오늘 그 성경의 마지막 구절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에서는 장자권을 업신여겼다. 그런데 이 유대인에게 있어서 장자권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 자기 자손을 이어가는, 뭐 어느 나라든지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장자가 이제 지금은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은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장자가 모든 권한을 가지는 것이죠. 유대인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에서는 죽 한 그릇의 장자권을 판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에서는 장자권을 업신여겼다. 이건 뭐 하나님 말씀은 아닌데 해설입니다. 이렇게 에서는 장자권을 업신여겼다. 이제 36장까지 새로운 이야기 테마 에서와 야곱에 관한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